안녕하세요, 안변입니다. 자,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민사재판 마치고 이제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인데요. 오늘 말씀드릴 것은 당사자가 여러 명일 경우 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여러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좋을까요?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제가 담당하고 있는 사건은 원고가 한 명이고 피고가 두 명입니다. 저는 피고 일을 대리하고 있고, 이 사건에서는 피고 일은 또 다른 변호사님이 대리를 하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만약에 피고 일, 이가 한 변호사를 선임했을 경우에는 당연히 수임료를 좀 낮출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공통된 주장을 할 수가 있을 거고, 또 여러 가지 피고 일과 이가 가지고 있는 증거들을 다 같이 취합을 해서 이렇게 제출할 수 있다는 점, 어, 이런 점이 좋은 점이 있을 수가 있고, 서로 다른 변호사가 선임됐을 경우에는 이런 건 할 수가 없지만 어, 각 변호사님별로 좀 사건을 바라보는 법률적인 시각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다른 여러 가지 주장을 펼칠 수 있다는 점, 이 점에서 좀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어느 게 딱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렵고 서로 장단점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